우리 김용국 장노님 예배를 위해서 기도 인도하시겠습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참 좋으신 하나님 나의 하나님 아버지, 당신을 찬양합니다.
아멘.
특별히 오늘은 5월 15일 스승의 날입니다.
주여.
우리 인생의 스승이시며 우리를 위해 모든 죄를 다 용서하시고 몸까지 바치신 예수님을 사랑합니다.
아멘.
그리고 당신이 가신 길을 따라가고 싶습니다.
주여.
아멘.
오늘 여기에 모이신 모든 분들은 교파를 초월하여 오로지 국가와 민족을 위하여, 지역사회를 위하여, 건강한 복음 전파를 위하여 모였습니다.
아버지.
특별히 인천은 한국 개신교가 최초로 지나간 곳입니다. 인천 사도들이 가장 염원하시는 성서신학교를 우리가 설립하고자 목표를 또 하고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도와주십시오. 우리의 목적이 누구의 안위에 있는 것이 아니라 오로지 하나님 아버지 그윽한 사랑을 온 시민에게 전파하고자 하는 것입니다.
아멘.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시여 보살펴 주시옵소서. 읍절입니다. 도와주십시오.
아버지.
진리와 영생을 갈구하는 우리의 심령에 단비를 내려 주시옵소서.
아멘.
아멘.
오늘 특별히 우리에게 말씀을 전하실 성화교회 김두한 담임 목사에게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아멘.
그가 한 말씀 한 말씀이 오로지 하나님의 스피커로만 사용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아멘.
모든 말씀을 주님께 의뢰하며 예수님 이름 받들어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말씀 봉독하시겠습니다. 에베소서.